날마다 말씀과 동행하는 동행 묵상입니다. 스가랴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오늘 말씀은 홀로 한 분이신 하나님입니다. 성도 여러분, 목요일입니다. 어제 용인 동행교회 수요 큐티 예배에서 스가랴서 십삼 장을 해석해 드렸습니다. 그날에 일어날 일들이 무엇인지 너무나도 현실적으로 말씀하고 있는데 그 시작은 죄와 우상의 문제를 샘에서 씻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즉 회개로부터 시작된다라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 역시 여호와의 날에 일어날 하나님께서 하실 일에 대한 말씀이 연속되고 있습니다. 이제 스가랴서 묵상이 어, 내일 하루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이 스가랴서의 에, 결론이 어, 여호와의 날, 어, 이 여호와의 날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신학적인 메시지인 것이죠. 자, 이 본문 보시겠습니다. 일 절, 여호와의 날이 이르리라. 예, 또 여호와의 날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날은 어떤 날입니까? 현실적으로 고난의 날인 것 같지만 영적으로는 하나님의 구원의 날, 회복을 위한 과정의 에, 날로서 의미가 있습니다. 여호와의 날은 우리가 예측하는 날에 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 그분의 주권적인 섭리 가운데 갑자기 또는 서서히 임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사람은 오늘 하루가 하나님의 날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따라서 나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든 나는 하나님 앞에서 오늘을 하나님의 날로 받아들이고 그분을 바라봐야 합니다. 주신 말씀을 묵상해야 합니다. 예배 때 들었던 하나님 말씀 생각해야 합니다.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 붙들고 내 마음과 생각을 다스리고 그 말씀에 비춰서 기도해야 됩니다. 어, 그것이 하나님의 날을 당한 사람이 취해야 될 자세죠. 그날의 재물이 날아갑니다. 여러분이 가장 소중하고 아끼는 문제들이 건드려질 수 있습니다. 이 절, 싸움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욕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소중한 사람들이 사로잡혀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날을 인식한 성도들은 남은 백성과 끊어지지 않는다는 말씀을 붙잡습니다. 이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이 모든 과정이 어제 본문에서처럼 연단의 과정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제 삼분의 일에서 절반으로 그 은혜의 대상 확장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주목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생각하지 마시고요. 지금 싸움, 즉 스트레스 상황에 몰입하지 마시고요. 절반이나 남아있다는 것, 삼분의 일에서 절반으로 확장됐다는 것에 주목하십시오. 하나님은 언제나 이처럼 여호와의 날에 회복의 길을 남겨두십니다. 따라서 내가 어떤 날에 내가 당한 날이 어떤 형상이든 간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생각하고 행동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모르는 사람과 거짓 선지자와 악한 귀신에 사로잡힌 사람들은 싸움과 당한 욕과 그 다음에 절반이나 날아간 것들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더 깊은, 어, 죄의 수렁으로 빠져듭니다. 자포자기합니다. 그런 것들 생각하지 못하죠. 심지어, 어, 삶을 내려놓기까지 합니다. 일어날 일 전혀 없습니다. 남은 것을 생각하지 못하죠. 삼 절, 남은 것들을 보는 사람에게는 이제 하나님이 싸워주십니다. 그리고 오 절, 나의 하나님 여호와가 임하시고 거룩한 자들이 주와 함께 하게 됩니다. 내가 잃어버렸다고 생각하는 것들은 사실상 우상에 가까웠고 나에게는 너무나도 소중했지만 영적으로는 나를 거의 자폐 상태로 몰아갔던 이미 제거되었어야 할 것들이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가짜 행복 가운데 속고 있었고 행복이라는 미명 아래서 더 망가져가고 있을 때 연단을 통한 회복이 일어나고 있었던 것이죠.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스가랴서 말미에 결론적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입니다. 육 절에서 십일 절, 육 절, 내가 그동안 비치고 밝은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은 없어집니다. 칠 절, 여호와께서 아시는 날에 그 빛이 어두워갈 때 다시 떠오릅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빛이 있게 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내가 빛이고 광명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과연 진정한 밝음과 평안함을 가져오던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팔 절, 하나님은 밝음뿐만이 아니라, 어, 시원한 생수를 주십니다. 그래서 생수가 나오는데요. 이것이 동해로 서해로 흐른다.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사방으로 흐르게 하신다. 구 절, 어, 하나님께서 천하의 왕이 되십니다. 홀로 하나님이십니다. 홀로 하나이십니다. 본질적으로 우리는 영적으로 두 가지를 할 수 없습니다. 하나만 해야 됩니다. 하나만 해야 된다는 것은 우리의 성장과 성숙, 그 뇌과학적으로도 매우 중요한 내, 내용입니다. 주의력 결핍, 요즘 문제가 되고 있는 주의력 결핍은 바로 한 가지를 제대로 집중해서 하지 못하는 뇌의 문제입니다. 의지의 문제입니다. 영적인 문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모든 문제는, 모든 불행은 이와 같이 하나님 한 분에게 집중하지 못해서 벌어진 것이죠. 어제 본문이 말하는 씻어야 할 죄는 바로 우상과 하나님 아버지 둘을 동시에 섬기는 문제였습니다. 인생은 그리 길지 않습니다. 한 가지의 완성도를 높이기에도 부족한 것이 인생입니다. 성도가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이 되어서, 예루살렘 백성이 되어서 우상과 하나님을 동시에 섬긴다. 두 개를 다 잡고 싶다. 아니, 놓고 있지 않다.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제대로 신앙생활하는 사람에게 일어날 수 없는 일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들이 일상화되면서 이스라엘 백성은 망가졌던 것이죠. 십 절, 하나님이 홀로 높임 받으시고 그리고 그분만이 신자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그러면 이 본문에 나오는 이 지경들 있지 않습니까? 이 지경들의 이 지명들처럼 내 삶이 전방위적으로 안전해지고 아, 강건해집니다. 마지막 십일 절, 저주가 없고 예루살렘이 평안히 서게 될 것이다. 진정한 평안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우리 하나님 말씀 앞에 깨어서 내 삶을 해석하고 내 문제가 무엇인지를 보고 내 안에 있는 두 가지 우상들, 예, 두 가지를 동시에 하려고 했던 것들 내려놓고 하나님 바라볼 때 진정한 평안이 찾아올 것입니다. 평안하십니까? 오늘 이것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두 가지 토끼를 다 잡으려고 하고 홀로 한 분이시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을 온전히 집중하지 못하는 것, 이것이 모든 불행의 시작이었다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이 깨달았던 것처럼 우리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 시대가 될수록 거짓 선지자와 악한 귀신들이 판치고 있습니다. 주님 앞에 제대로 믿는 신자가 되어서 안전하고 평안을 경험하는 진정한 주님의 샬롬을 경험하는 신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